작년에 실비보험으로 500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받으셨나요? 대부분 10분의 1도 못 받으셨을 겁니다. 왜냐하면 보험회사가 알려주지 않는 청구 방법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보험회사가 싫어하는 실비보험 200% 활용법에 대하여 심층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많은 분들이 모르는 실비보험 보장 항목들입니다. 둘째, 보험금 청구를 거절당하지 않는 노하우입니다. 셋째, 실제 사례를 통한 청구 방법과 팁입니다. 우리나라 국민 10명 중 7명이 실비보험에 가입되어 있지만 제대로 청구하는 사람은 20%도 안 됩니다. 매달 보험료는 내면서 정작 필요할 때 못 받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여러분이 이미 낸 보험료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만 알아도 연간 수백만 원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보험 설계사도 잘 모르는 숨겨진 보장 항목과 함께 보험회사 직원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청구 꿀팁까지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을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먼저 많은 분들이 모르는 숨겨진 보장 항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MRI와 CT 검사도 실비보험 대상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MRI는 비급여라서 실비보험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사가 필요하다고 판단해서 처방한 MRI는 모두 실비보험 대상입니다. 허리, 무릎, 어깨 MRI 모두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순서입니다. 먼저 일반 진료를 받고 의사가 MRI가 필요하다고 진단서에 기록하게 해야 합니다. 환자가 원해서가 아니라 의학적으로 필요해서라는 문구가 중요합니다. CT도 마찬가지입니다. 두통이 심할 때 뇌 CT, 복통이 심할 때 복부 CT, 가슴 통증이 있을 때 흉부 CT 모두 청구 가능합니다. 비용이 30 내지 50만 원인데 실비로 70 내지 90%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제 지인은 어깨 통증으로 MRI를 찍었는데 80만 원 중 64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그동안 아파도 비싸서 못 찍었다고 후회하더군요. 둘째는 도수치료와 체외충격파도 보험 적용이 됩니다. 도수치료는 한 번에 5만 원에서 10만 원씩 하는 비싼 치료입니다. 하지만 2019년 4월 이전 가입자는 전에 이후 가입자도 일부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진단명입니다.
근막통증증후군, 추간판탈출증, 척추측만증 등의 진단을 받으면 도수치료가 필요한 질환으로 인정됩니다. 단순 피로나 스트레스로는 안 되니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체외충격파 치료도 가능합니다. 족저근막염, 테니스 엘보, 오십견 등에 사용되는데 한 번에 10만원에서 20만원입니다. 5회 치료하면 100만원인데 실비로 상당 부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병원에서 실비 안 돼요 라고 하는데 이는 병원이 서류 작성을 귀찮아하기 때문입니다. 진단서와 진료비 영수증만 있으면 청구 가능하니 포기하지 마세요. 다음은 약국 영수증과 보조기 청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처방전 없는 약국 약도 청구 가능합니다. 감기약, 소화제, 진통제 등 약국에서 직접 구입한 약도 실비보험 청구가 가능합니다. 단 조건이 있습니다. 약사와 상담 후 구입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합니다. 약국에서 상담 확인서를 요청하세요. 증상을 설명하고 약사가 권한 약을 샀다는 내용이 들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약 봉투와 영수증을 반드시 보관하세요. 1년 동안 모아서 한 번에 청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당 청구하면 공제액 때문에 손해지만 모아서 청구하면 공제액을 한 번만 적용받습니다. 저는 작년에 약값만 50만 원을 돌려받았습니다. 둘째는 의료기기와 보조기 구입비도 청구 가능합니다. 목 보호대, 허리 보호대, 무릎 보호대, 깁스 대용 부목, 목발, 휠체어 등도 실비보험 대상입니다. 의사 처방전이 있으면 구입비의 70%에서 90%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혈압계, 혈당 측정기, 온열 치료기 등도 의사가 필요하다고 처방하면 청구 가능합니다. 특히 당뇨나 고혈압 환자분들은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압박 스타킹도 가능합니다. 하지 정맥류나 임신 중 부종이 있으면 의사 처방을 받아 구입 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한 켤레에 10만 원이 넘는 의료용 압박 스타킹도 대부분 보장됩니다. 마지막으로 청구 거절을 피하는 방법과 실전 팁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진단서 작성 시 주의사항입니다. 보험회사가 지급을 거절하는 가장 큰 이유는 의학적 필요성 부족입니다. 이를 피하려면 진단서에 명확한 병명과 치료 필요성이 기록되어야 합니다. 요통보다는 요추 추간판 탈출증, 어깨 통증보다는 회전근개증후군처럼 구체적인 진단명이 유리합니다. 의사에게 실비보험 청구용이니 자세히 써달라고 요청하세요. 치료기간도 중요합니다.
2주간 치료 필요보다 4주에서 6주간 지속적 치료 필요라고 쓰면 도수치료나 물리치료를 여러 번 받아도 문제없습니다. 둘째는 통원치료 시 활용 팁입니다. 같은 질환으로 여러 병원을 다니면 각각 청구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허리 통증으로 정형외과, 한의원, 통증의학과를 다니면 각각의 치료비를 모두 청구할 수 있습니다. 통원 일당도 놓치지 마세요. 하루 통원하면 1만 원에서 3만 원의 일당이 나옵니다. 1년에 180일까지 가능하니 자주 병원 가시는 분들은 꼭 챙기세요. 한방 치료도 가능합니다. 침, 뜸, 부항, 한약, 첩약 모두 실비보험 대상입니다. 특히 교통사고나 산재가 아니어도 일반 질환으로 한의원 치료를 받으면 청구할 수 있습니다. 청구 서류는 간소화됐습니다. 10만 원 이하는 영수증만으로 가능하고 100만 원 이하는 진단서 대신 진료 확인서로 대체 가능합니다. 모바일 앱으로 사진만 찍어 전송하면 됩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MRI, CT, 도수치료, 체외충격파 모두 실비보험 가능합니다. 약국 약과 의료기기도 조건만 맞으면 청구할 수 있습니다. 진단서는 구체적으로 여러 병원 치료도 각각 청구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일단 청구하는 것입니다. 보험회사가 거절하더라도 손해볼 건 없습니다. 모르고 안 받는 것이 가장 큰 손해입니다. 매달 비싼 보험료 내시는데 정작 필요할 때 못 받으면 억울하지 않습니까? 오늘부터라도 병원 영수증, 약국 영수증 모두 모아두세요. 1년에 한 번씩 정리해서 청구하면 최소 수십만 원에서 수백만 원까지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소중한 분들에게 다 함께 이 정보를 공유하여 주십시오. 특히 실비보험 있는데 제대로 활용 못하는 분들께 꼭 알려주세요. 다음에도 더욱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